저 선분 AB하고 X축의 교점을 P라고 할 때 AP 대 BP. 저 이런 거 그림을 그리면 끝나잖아. 5, 2면 이쯤 되겠고요. 이게 A고요. 2, 마이너스 3이면 밑으로 한 칸, 두 칸, 세 칸이니까 이게 B일 거 아니야. 2, 마이너스 3. 문제가 뭐냐면 A, B를 연결한 선분이 이렇게 있을 때 이때 이 x축과의 교점을 P라고 할 때 AP 대 BP의 길이의 비야. 길이의 비 이런 말이야. 길이의 비. 그럼 선생님 이거 어떻게 알았어요? 수선의 발, 수선의 발을 그러라 그랬잖아. 지금 문제가 뭐냐면 AP 대 BP의 길이의 비 M 대 N을 구하는 거야. 근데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은 닮았다고. 닮은 비가 2대 3이라고. 길이의 비가 2대 3이니까 그냥 2대 3이야. 이런 거 x좌표 구할 필요 없어. 그냥 삼각형이 닮음으로 가는 거야. 그냥 A 절대값분의 A 절대값이야. 이런 거 볼 것도 없이 그냥 답이 1번이야. 이거 3초 컷입니다. 3초 컷.